여보, 일요일에 당신 생일이잖아. 우리 어디 좋은 데 가서 밥이라도 먹을까? 아니면 어디 가고 싶은 곳 있어? 호캉스? 풀빌라 펜션?
그래, 별다른 거 하지 말고 그냥 밥이나 먹자. 난 생일이라고 오버하고 특별하게 뭔가 해줄 필요 없어. 그런 거 옛날부터 딱 질색이었거든.
아니, 그래도 우리 결혼하고 처음 맞는 당신 생일인데. 어떻게 그냥 밥만 먹고 보내?
나는 원래 그냥 생일은 담백하게 보내는 게 가장 좋다고 생각해. 밥 먹는 게 뭐 어때서? 당신이랑 맛있는 밥 한 끼 먹으면 그게 생일 선물이지.
그럼 생일 선물은 뭐 갖고 싶은 거 없어? 뭐든지 말만 해. 나 용돈 모아둔 거 있으니까.
선물은 무슨 선물이야? 됐어, 괜찮아. 당신 용돈은 모아놨다가 당신 필요한 곳에 써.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어떻게 와이프 생일을 그냥 넘어가냐? 나 그 정도로 눈치 없는 사람 아니야. 그리고 생각해보면 연애할 때는 당신이랑 내 생일에 선물도 주고받았고 생일 기념해서 제주도 여행도 갔다 오고 그랬잖아.
그건 연애할 때니까 그렇지. 연애도 그렇게 심심하게 하면 누가 좋아해? 지금은 그냥 결혼하고 당신이랑 살고 있으니까 그걸로 충분해. 어차피 신혼여행 다녀온 지 얼마 되지도 않았잖아. 그냥 이번에는 밥만 먹고 넘어가자.
그래도 뭔가 갖고 싶은 거 없어? 특별하게 뭘 안 하더라도 선물은 주고 싶은데. 당신이 이야기 안 하면 내가 마음대로 아무거나 살 거야.
아, 알겠어. 그럼 내가 다음 달에 살까 생각했던 책이 있는데 그거 사줘. 나 그거면 돼.
책? 겨우 책 한 권?
겨우 책이라니? 원래 생일 선물은 당사자가 가장 갖고 싶어 하는 걸 주는 거잖아. 난 진짜 책이면 된다니까. 내가 이따 링크 보내줄 테니까 주문해줘. 그럼 생일 선물은 그걸로 끝.
알겠어. 이것저것 해주려고 생각하고 있었는데 조금 김 빠지긴 한다.
당신 마음은 잘 알겠는데. 처음부터 너무 무리해서 해줄 필요 없다니까. 어차피 앞으로 서로의 생일을 최소 50번 이상 챙겨야 하는데. 매번 어떻게 특별한 이벤트를 준비해. 돈 모아놨다가 우리 여름휴가 때 좋은 곳으로 여행 가자.
그래, 당신 생각도 일리가 있네. 그럼 토요일 저녁에 좋은 식당으로 예약해 놓을게.
응, 저녁은 맛있는 거 먹자. 저는 올해 3월에 결혼해서 한참 즐거운 신혼생활 중이에요. 이번에 제 생일을 맞아서 남편이 뭔가 많이 준비를 할 생각인 것 같더라고요. 하지만 저는 예전부터 생일을 그렇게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았고 부모님도 생일은 식구들끼리 함께 저녁 먹고 각자 준비한 작은 선물을 교환하는 걸로 끝이었습니다. 제 생일이기 때문에 부모님이 저한테 대단한 선물을 주는 날이 아니라 제가 부모님께 태어나게 해줘서 고맙다고 편지도 쓰고 그렇게 보냈어요. 지금도 제 생일에 별다른 특별한 생각이 없습니다.
민지야, 너 일요일에 생일이지? 모처럼 우리끼리 얼굴 한번 볼까? 너 결혼하고 이래저래 바빠서 제대로 모이지도 못했잖아.
그럴까? 그럼 상은이도 같이 불러서 셋이 놀자. 같이 영화 보고 저녁 먹고 맥주도 한잔하면 딱 좋겠네.
알겠어. 상은이한테는 내가 연락할게. 안 그래도 지난달에 상은이랑 만났는데 셋이 다 모이면 좋겠다고 말이 나왔었거든. 너한테 연락을 할까 말까 고민하다가 아직 뜨거운 신혼일 것 같아서 나오라고 말을 못하겠더라.
뭐야, 나 그런 거 없는 사람인 거 알잖아. 그냥 편하게 불러. 너희들 만나서 수다 떨고 맛있는 거 먹는 게 내 스트레스 푸는 거지.
알겠어. 선물은 옛날처럼 그대로 해?
당연하지. 우리 세 사람 생일 선물은 평생 똑같이 하는 거야.
그래, 그나마 대학 졸업하고 취직하고 나서 3만 원에서 5만 원으로 올린 게 다행이네. 요즘 진짜 물가가 많이 올라서 3만 원으로는 도저히 살 것도 없겠더라.
그래도 잘 찾아보면 있어. 5만 원이면 생일 선물로 충분하지. 근데 너 뭐 사올 건지 힌트 좀 주면 안 돼?
안 돼. 우리 원래 비밀이잖아.
그건 그렇지. 알겠어. 그럼 일요일에 보자. 일찍 만나서 점심도 같이 먹을까?
아니야. 점심은 남편이랑 먹고 천천히 나와. 영화 3시에 보는 걸로 내가 미리 예매해 놓을게. 3시에 우리 항상 보던 그 영화관 앞에서 모이자.
알겠어. 그럼 그때 봐. 저는 대학 시절부터 정말 친하게 지낸 친구들이 두 사람이 있습니다. 우리끼리는 삼총사처럼 항상 붙어 다녔고 동시에 대학 졸업해서 거의 비슷한 시기에 취업까지 되었기 때문에 서로 대화도 정말 잘 통했어요. 한 친구가 작년에 저보다 먼저 시집가고 제가 두 번째로 시집을 가게 된 거죠. 저희끼리는 서로의 생일 때마다 작은 선물을 주고 받았는데 대학 시절에는 3만 원, 지금은 5만 원을 상한선으로 정해두고 상대방에게 필요하겠다 싶은 것을 알아서 사서 선물해주는 전통이 있습니다. 너무 뻔하지 않은 선물을 주고받기 때문에 기대하는 재미도 있어요. 작년 제 생일에는 장난감 드론과 목욕할 때 쓰는 입욕제를 선물 받았고 저는 친구들 생일에 오르골과 전자책 기계를 선물해 주었습니다. 제 결혼식에도 가방순이 해줘서 정말 고마운 친구들인데 신혼여행 다녀와서 답례 선물 나눠주고 그 뒤로는 이래저래 바쁘고 정신이 없어서 얼굴을 못 봤거든요. 이번에 만나게 되어 엄청 기대를 많이 하고 있었어요.
너 일요일에 생일이라면서? 방금 들었는데 시모가 되어서 며느리 생일도 모르고 그냥 지나칠 뻔했구나.
아, 감사합니다, 어머님. 아니에요. 생일이 별로 대단한 건 아니잖아요.
왜 대단한 일이 아니야?
1년에 딱 하루 있는 날인데 내가 생일상 끝내주게 차려줄 테니까 토요일에 우리 아들이랑 같이 내려와라.
네? 아니에요, 어머님. 제 생일상 안 챙겨주셔도 돼요. 그리고 저희는 오빠랑 토요일 저녁에 식당 예약해놨어요. 조만간 어버이날 있으니까 그때 연휴 맞춰서 내려갈게요.
어버이날은 어버이날이고, 아니 며느리 생일인데 식구들 다 모여서 밥이라도 한번 먹어야지. 어떻게 그걸 너희들끼리 그렇게 보내? 식당이야 예약 취소하면 그만이고 잔말 말고 그냥 내려와. 내가 갈비찜에 잡채에 상다리 떡 부러지게 차려줄 테니까.
근데 어머님, 진짜 너무 죄송해요. 토요일에 오빠랑 식사 약속도 있고 저는 저대로 일요일에 따로 약속이 있거든요. 이번에는 진짜 못 내려갈 것 같고 다음 주에 내려갈게요.
약속? 무슨 약속이길래 그래? 약속 급한 거 아니면 다음으로 미루면 되잖아.
제 친한 친구들이 축하해준다고 해서 모여서 놀기로 했거든요. 진짜 이번에는 괜찮으니까 다음에 내려가서 제가 맛있는 거 사드릴게요.
아니, 겨우 친구들 만나려고 안 내려온다고? 친구들이야 다음에 보면 될 거 아니니? 진짜 서운하려고 그러네.
아니요, 서운해하실 필요 없으세요. 저 진짜 괜찮아요. 원래 저희 친정 부모님도 생일에 그렇게 안 챙겨주세요.
아니, 그런 게 어디 있어? 자식 생일에 따뜻한 밥은 챙겨 먹여야지. 너희 부모님이 안 챙겨주면 이제부터 내가 챙겨줄게. 잔말 말고 토요일에 내려와라.
어머님, 진짜 안 그러셔도 돼요. 저는 오히려 이런 게 좀 불편하고 그래서 그냥 말로 축하해주시는 걸로 충분하거든요.
아니, 너는 내려오라면 내려올 것이지 무슨 말이 그렇게 많아? 왜 이렇게 말귀를 못 알아듣는 거야? 누가 너 보고 싶다고 내려오래? 겸사겸사 내 아들 얼굴 보고 싶으니까 내려오라고 하는 거지.
제가 진짜 이런 말까진 안 하려고 했는데 어머님이 말귀를 잘 못 알아들으시는 것 같아서요. 아들 보고 싶으시면 아들한테 내려오라고 하세요. 요즘은 어머님이 오라가라 한다고 며느리가 쩔쩔매는 세상 아니거든요.
뭐? 너 지금 말 다 했냐?
제가 남편 좋아서 결혼했지 어머님 말씀 들으려고 결혼한 거 아니잖아요. 지금까지 뭐 하나 받은 것도 없으니까 편하게 이야기할게요. 저희 삶은 저희 삶이니까 앞으로도 이래라 저래라 하지 말아주셨으면 좋겠어요. 시댁 무시하고 싶은 생각 없고 며느리로서 해야 하는 기본은 할 거예요. 그러니까 어머님도 저한테 예의를 지켜주세요.
예의? 너 지금 나한테 예의라고 했냐? 너가 이러는 게 예의 없는 짓인 걸 몰라서 그래?
친정이 바로 15분 거리에 있어도 지금까지 단 한 번도 사위 오라가라 하신 적 없으세요. 어머님이 저한테 하시는 만큼 어머님 아들한테도 똑같이 돌아올 거예요. 그러니까 어머님도 저한테 무리한 부탁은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나 원참 내가 뭘 어쨌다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다음 주에 연휴니까 그때 내려가겠습니다. 다만 어머님 댁에서 자고 오진 않을 거고 하루 내려갔다가 바로 올라올 거예요.
그래, 너 마음대로 해라.
저희 결혼할 때 처음부터 남편에게 이야기했었어요. 나도 우리 친정 부모님 때문에 당신 스트레스 받게 하는 일 없게 할 테니까 반대로 시댁 때문에 스트레스 받는 일 없었으면 좋겠다고요. 오히려 시댁은 왕복 4시간이지만 친정은 겨우 15분 거리밖에 안 되거든요. 우리 부모님은 집에 불쑥 찾아오거나 선 넘는 행동하실 분들이 아니니까 이번처럼 이런 일만 없게 해달라고 이야기를 한 거죠. 근데 어머님이 직접 제게 연락해서 내려오라고 하실 줄은 몰랐고 이번에 확실하게 말씀드렸으니 앞으로는 이런 일 없었으면 좋겠어요. 결혼을 우리 두 사람 행복하게 살자고 한 거지 시댁 식구들 비위 맞춰주면서 스트레스 감내하며 살 생각은 없으니까요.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은 많은 힘이 됩니다. 다들 행복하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